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라인으로 디지털 페인팅을 가르치는 과외 강사 JG입니다. 2020년 12월부터 시작되는 24주의 커리큘럼식 온라인 그룹 과외를 모집합니다. 그룹 과외식의 커리큘럼 온라인 클래스가 학생분들의 호응에 어느새 6기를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온라인 커리큘럼 반은 12월 2일 첫째 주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24주간의 커리큘럼 교육을 합니다. 커리큘럼 클래스는 그림을 기초부터 배우려고 하시는 분, 그림을 배우셨지만 기본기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 등 그림의 기본을 중요시하게 여기며 기본을 충실하게 이론적으로 풀어 투시, 인체, 명암, 컨셉, 배색, 채색의 6가지 항목에 대해 깊고 심도 있게 다루는 클래스입니다. 이 클래스는 그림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부터 전공 대학생분들, 그리고 취미생분들, 그리고 기본기가 약한 취업 준비생들까지 많은 분들이 거쳐간 클래스입니다. 4기까지 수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미술의 기본기에 대해 약하구나. 그리고 더불어 미술의 기본기를 정말 재미있게 느끼는구나 였습니다. 미술은 가장 오래된 학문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그리는 방법들도 수학이나 다른 교과목들처럼 많이 정해져 있습니다. 투시론의 경우에는 2차원의 공간에 3차원의 도형을 그려내는 방법입니다. 투시라는 개념 자체를 모르면 풀 수가 없는 문제지요. 이 문제의 개념을 공부하지 않고 우리가 피드백만으로 틀린 부분을 고쳐나간다면 아마 투시를 익히는데 한 달이 아니라 두 달, 세 달, 심지어 1년이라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명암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가 어둡고 어디가 밝아지는지, 그리고 좋은 명암은 무엇인지, 또한 specular, occlusion 같은 그림자와 빛의 종류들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감각과 관찰로만 그림을 그려내야 합니다. 배색론과 채색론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배색이 좋으냐 하는 것은 영화 감독이나 색채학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채색론은 색을 칠했을 때 이 색이 어떻게 밝아지고 어떻게 어두워지냐 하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들을 모르면 우리는 또한 관찰과 감각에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림이 어려워지고 느려지고 심지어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이런 기술들은 여러분들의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피드백 위주의 교육에서는 이 교과를 가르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학생들이 계속 들어오고 그림을 피드백 해줘야 되는데 이 커리큘럼을 가르친다는 것 자체가 시간상 너무나 어렵죠.
저는 1대1의 피드백 수업을 약 7년 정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항상 이 커리큘럼을 먼저 가르치고 개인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진행하였고요. 아마 이 수업을 들으신다면 그림 그리는 게 훨씬 수월해지실 겁니다. 수학 공식을 모르고 수학 문제를 풀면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풀지도 못하지요. 저는 공식을 먼저, 문법을 먼저 가르쳐드리고 수업을 합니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스타일을 데포르메 한다거나 컨셉에 더 신경을 쓴다거나 혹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더 예쁘게 그린다던가 할 수 있습니다. 24주의 커리큘럼 클래스의 목적은 이 그림의 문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수업의 커리큘럼은 첫 4주는 1점 투시, 2점 투시를 비롯한 투시론, 기초도형, 기초도형을 활용한 러프와 디테일한 스케치를 그리는 방법인 투시와 스케치에 대한 수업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공부하고 나시면 어떤 물체든 쉽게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그림들은 모두 학생들이 4주 이내에 그려낸 결과물들입니다. 첫째 주에는 1점 투시에 대해서 배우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주에는 2점 투시, 그리고 셋째 주에는 기본 도형화, 넷째 주에는 디테일한 스케치에 대해서 그릴 수 있도록 공부를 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들 중 절반 이상은 모두 비전공 그리고 취미생들의 그림입니다. 특히 마지막 그림은 완전한 비전공생의 그림인데요. 4주차에 여러분들도 이 그림과 같이 어려운 도형, 복잡한 도형을 사람을 제외한 모든 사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다음 4주는 얼굴 및 인체 해부학, 남녀의 차이, 크로키 방법, 그리고 리얼의 비율을 데포르메해서 자신의 인체를 만드는 수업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데포르메된 미소녀라든가 데포르메된 그림체를 그리는 게 아니라 실제 기본을 알고 데포르메를 시켜서 우리가 원하는 그림체를 그린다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체 외에도 다양한 그림체나 얼굴, 그리고 몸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첫째 주에는 얼굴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둘째 주에는 인체 해부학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인체 해부학에서는 3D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최대한 쉽게 돕고요. 그리고 셋째 주부터는 크로키, 그리고 남녀의 차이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마지막 넷째 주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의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8주까지의 커리큘럼을 모두 들으신다면 사람을 포함한 모든 물체와 인체를 투시선상 안에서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습니다. 다음 4주는 명암 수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림을 그릴 때 색을 잘 못하는 이유는 명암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피드백해주는 영상들을 자주 보실 텐데요. 보시면 아마 대부분 덩어리를 다시 잡아주는 걸 많이 보실 겁니다. 이건 색의 문제가 아니라 명암이 틀린 거죠. 명암은 스케치에 종속되고 언제나 색보다 앞섭니다. 명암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채색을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명암 연구에서는 첫째 주에 기본적인 직선 명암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둘째 주에는 반사광, occlusion을 포함한 곡선 명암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셋째 주에는 정반사, 난반사를 포함한 재질에 대해서 배우고요. 넷째 주에는 우리가 공부한 모든 지식을 합쳐 디자인 모작을 하게 됩니다. 자, 12주차까지 배우신다면 흑백으로 모든 재질을 표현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가 목표입니다. 다음 4주는 컨셉을 짜는 방법을 배웁니다. 컨셉을 짜는데 방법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기획자들은 어떻게 컨셉을 잘 짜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프로들은 어떻게 항상 일정 이상의 컨셉을 그려낼 수 있게 되는 걸까요? 현대미학과 기초 디자인을 배워서 현대에서 상업미술에서 바라는 미적 기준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그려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컨셉을 짜고 이 컨셉을 디벨롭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을 배웁니다. 첫째 주에는 현대미학과 value design이라고 하는 아주 기초적인 디자인 방법들을 배우고요. 둘째 주에는 실제 게임 회사에서 사용되는 기획서를 가지고 와서 우리가 그 기획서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셋째 주에는 디테일 스케치라고 하는 기초 디자인과 우리가 만들어 놓은 엠블럼 디자인, 그리고 기본 value design을 합쳐 디테일한 스케치를 만듭니다. 그리고 넷째 주에는 포즈와 디자인을 합쳐 일러스트를 제작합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건 제 그림이고 왼쪽에 보이는 건 학생이 16주차에 그려낸 그림입니다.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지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데 그리고 컨셉을 짜는 데 있어서 항상 어떠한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최대한 성실하고 열심히 알려드릴 겁니다.
17주 차부터 20주 차까지는 배색 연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항상 똑같은 배색을 쓰고 있진 않나요? 혹은 색을 뽑아서 쓰고 있진 않습니까? 배색론을 배워두면 어떤 색이 기술적으로 어울리는지 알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색을 쉽게 쓸 수 있게 되죠. 배색론은 색채학자들에 있어 생각보다 꽤 많이 정립되어 온 학문입니다. 색상 조화론과 명도 조화론을 바탕으로 IRI 배색론, 컬러리스트, 산업기사에서 사용되는 배색론, 그리고 회화에서 사용되는 명암비 배색론을 알려드리고 직접 시연합니다. 이렇게 배색에 대해서 4주 동안 수업을 하게 되면 이 색이 어떻게 어울리는지, 그리고 항상 평이한 배색을 칠 수 있게끔 됩니다. 마지막 4주의 수업은 채색론입니다. 채색론은 어떤 색을 칠할 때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은 어떻게 색이 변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과학적으로 색이 밝아질 때와 어두워질 때 변하는 부분들, 그리고 미술 사조적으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어떻게 처리했는가 하는 방법들을 배웁니다. 그러면 자신의 그림이 회화적으로 될 수도 있고 현실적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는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면채색, 셀채색, 글레이징, 반글레이징, 색상 치환이라고 하는 디지털 채색 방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자신에게 맞는 채색을 찾아서 정리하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작품들은 모두 학생분들의 작품입니다. 모두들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다른 색상 스타일도 가지고 있고 다른 그림체의 스타일도 가지고 있죠. 저는 학생분들의 스타일을 존중하고 그리고 더욱 발전시켜드리고 싶은 사람입니다. 결코 제 스타일을 고집한다거나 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들이 원하고 가지고 있는 스타일을 더욱더 정립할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싶습니다. 커리큘럼 수업은 사실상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학생들이 상시 모집되는 곳에서 커리큘럼 수업은 엄두를 내기가 힘들기 때문이죠. 특히나 6개월 동안 지속되는 동안 이탈하는 학생들을 생각하면 영리적인 측면에서도 전혀 효율적인 운영 방식이 아닙니다. 그런데 굳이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그림을 가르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2년 정도 제품 디자인을 하였고 그 후에는 약 7년간 게임 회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2014년부터 학생들을 가르쳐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대학교의 외래 교수이자 책의 저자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르치는 게 즐겁고 좋습니다. 더 잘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수익성과 상관없이 무모하게나마 이렇게 커리큘럼식 그룹 과외반을 만들어서 현재 5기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들은 제 블로그 블로그네이버.com ttomato11에서 확인해 보시면 더 많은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거는 제가 지금 밑에 설명란과 댓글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블로그 네이버.com ttomato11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서는 제 약력이라던가 학력이라던가 제 경력사항이라던가 그리고 학생 작품들이라던가 지금까지 제가 가르쳐온 방식들이라던가를 더욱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과 문의사항은 카카오톡이나 메일 혹은 전화, 문자 등을 통해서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